할렐루야. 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코에 새 호흡을 불어넣어 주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광야의 식탁 두 번째 우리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요, 어제와 동일합니다. 예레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우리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의 제목은 오래 참으시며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입니다. 오래 참으시며 오래 인내하시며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하루가 이제 또 시작되었습니다. 주신 생명으로 오늘 하루도 피조물의 본분에 걸맞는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광야 식탁 두 번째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어제부터 예레미야서를 묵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비씨 육백이십칠 년 남유다 십육 대 왕이었던 요시야의 왕의 통치 십삼 년 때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고 선지자적 사역을 시작한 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고 어제 묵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이 절 말씀이었죠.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아멘. 그런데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까지 임하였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삼 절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아멘. 요시야 왕의 통치 십삼 년 때부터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시드기야 왕, 곧 남유다의 마지막 이십 대 왕인 시드기야 왕이 사로잡혀 갈 때까지 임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사로잡혀 가던 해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이니까 건 사십일 년 동안이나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스라엘의 회개를 촉구하시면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신 것입니다. 장작 얼마 동안 그랬다고요? 사십일 년 동안이나 하나님께서는 인내하시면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돌아오라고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토록 오래 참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처했던 남유다 백성들은 너무나도 목이 곧고 뻣뻣한 고집스럽, 고집스럽게 자기의 소견에 옳다 여기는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광야 생활 내내 열 번씩이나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과 불평을 반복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손이 아니랄까봐 그들 또한 똑같은 전철을 밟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열 번씩이나, 장작 열 번씩이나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았다고 말씀합니다. 자, 이들의 이, 이런 광야 생활에서 열 번이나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 불평했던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뭐라고 그 당시에 말씀하셨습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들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아멘. 하마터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진멸당할 뻔하였습니다. 이 모세의 중보 기도가 아니었더라면 이들은 멸망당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조상들의 이러한 모습처럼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간 이 후손들 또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팔과 능으로 애굽의 포로됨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자유의 몸이 되게 하여 주셨지만 그 어떤 누구에게도 그리고 어떤 누구에게도 베풀지 않았던 사랑과 자비로 광야를 통과시켜 주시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르게 하여 주시고 적들을 몰아내고 안전하게 정착시켜 하나님의 사랑을 독채하지 않은 제사장 국가를 만들어 주셨건만 배은망덕도 유분수지 어떻게 그토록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떠나 우상숭배와 온갖 죄악에 빠질 수 있단 말입니까? 사람이 배부르고 등 따시면, 어? 배부르고 등 따시면, 어, 이전 일을 다 기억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간다 하더니만 바로 이들이 그런 어떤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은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이 아침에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볼 때마다 왜 저럴까? 저렇게 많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하면서도 왜 저럴까? 우리는 말을 하지만 실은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가끔 망각한다는 것입니다. 실은 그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더했으면 더했지 어찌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가 견주겠습니까?
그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고 어, 풍성한 하나님의 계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 육십육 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풍성한 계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하나님은 어떤 걸 좋아하시고 싫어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풍성한 계시와 교훈과 또 그런 선배들의 삶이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들보다 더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경고하시며 인내로 참아주시는데 아직도 우리가 버리지 못하고 고치지 못한 죄된 습관들은 없는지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돌이킴의 시간이 너무 오래 지체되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칠십 년간의, 장작 칠십 년간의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 징계로 주어졌듯이 우리에게도 못지않은 징계의 채찍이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참아주시는 분이지만 언제까지나 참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징계하십니다. 우리가 사생자가, 사생자가 아닐진데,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일진데 우리가 돌이키지 아니하고 그 시간이 오래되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실지도 모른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서 들려오는 성령의 음성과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감화 감동과 우리의 이웃들과 환경을 통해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귀를 기울이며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아침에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매일매일 묵상의 시간들을 통하여 부지불식간에 우리의 심령과 삶에 자리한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 돌아보고, 혹시 들어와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도려내어지는, 도려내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인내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오래 참, 참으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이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예리한 말씀의 칼로 우리의 심령과 삶 속에서 그리고 이 나라에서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닌 세상에 속한 것, 마귀에게 속한 것, 어두움과 죄에 속한 것들을 다 도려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